여러분, 남북 교류가 정상화되지 않은 상태에서 통일은 올바르지 않을 수도 있고 문제가 될 수 있습니다. 여러분, 그게 처음 듣는 얘기 같으시고 없었던 일 같습니까? 아니요. 우리 후손이 우리 시대를 반추할 때 우리 시대를 뭐라고 평가하겠습니까? 어떤 시대였다고? 우리 시기를 뭐라고 그럴까요? 조선시대? 고려시대? 무슨 시대라고 그래요? 예? 이 차 남북조 시대라는 평가가 나오죠. 자, 아주 재밌는 말. 통일신라하고 발해가 있잖아요. 그죠? 통일신라라고 하면 안 되죠. 재밌죠? 우린 통일신라란 말을 쓰잖아요. 근데 발해가 있는데 어떻게 통일신라예요? 자, 두 번째, 통일고려란 말을 안 쓰죠. 그죠? 발해 유민이 내려와 이렇게 나옵니다. 근데 여러분 보세요. 발해하고 통일신라가 왜 통일이 안 됐습니까? 같은 민족인데. 물론 발해라는 것은 지배층은 고구려인이나 피지배층은 말갈족이다 이런 설명도 있지만 어쨌든 우리는 발해를 같은 민족이라 보죠. 같은 온돌 문화 있었고 뭐 여러 가지 예를 든단 말이에요. 왜 통일이 안 됐어요? 교류가 없었으니까. 발해하고 통일신라는 교류가 없었습니다. 발해 외교 정책은 오히려 대신라 봉쇄 정책이 있었습니다. 그래서 일본과 교류를 활발히 하고 당항에게는 서로 경쟁관계를 펼쳐나가죠. 그래서 서로 당나라에서 그 당시에 과거에 합격하면 그냥 명예를 주던 과거 시험 제도가 있었습니다. 그게 무슨 과입니까? 최치원이 합격했던 빈공과입니다. 그죠? 그 빈공과 자리를 갖다 놓고서 사실 아무것도 아닌 건데 발해하고 통일신라가 서로 당나라 황제한테 상소문을 올립니다. 어떻게 발해 사람한테 빈공과 과거급제를 줍니까? 라고. 그런 교류의 부재가 결국은 통일을 낳지 못했던 거죠.